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오늘 한국비엔씨를 보실 겁니다. 오늘 한국비엔씨 신고가를 찍어내면서 좋은 양봉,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내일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한국비엔씨는 지금 테마의 수급을 완전히 이어받고 있는 기업입니다. 따라서 오늘 급등한 이유와 함께 여러분들 앞으로 추가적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재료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 재료를 놓치신다면 아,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미리 팔거나 아니면 끝까지 목표가까지 가져갈 수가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국비엔씨 주주 여러분들 오늘 영상 집중 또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우리 한국비엔씨 같은 주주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매도 타점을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에 근거해서 팩트체크를 도와드릴 의무가 있는 사람입니다. 거기다가 여러분들 요즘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저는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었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사실에 근거해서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최근에 비만 치료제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즘에 정말 많은 분들이 트럼프와 해리스, 해리스와 트럼프 이거 모르시면 절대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놓치고 계신 분들이 정말 정말 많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급등 예상 테마는요, 초전도체 그리고 해리스 관련주에다가 어떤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보세요. 바로 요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해리스의 대선 출마 소식에 여러분들 뭐다 여러분들? 제약 바이오 업계에서 전부 다 급등을 하고 있는 이 상황에 우리 같이 잡고 있는 리가켐바이오 한국비엔씨 어때요? 리가켐바이오 한국비엔씨 정말 좋은 수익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오늘도 십구 퍼센트 칠 퍼센트였는데 오늘 한국비엔씨 칠 퍼센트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리가켐바이오는 삼 퍼센트 올라가면서 지금 바이오 기업들이 대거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요즘에 해리스가 밀고 있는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제약바이오도 있지만 제약바이오 중에서도 대마, 의료용 대마 쪽에도 엄청난 힘을 싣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바닥을 딱 치셔야 됩니다. 한국비엔씨는요, 맞아요. 대마 관련주로서 같이 묶여 있고요. 제약 바이오로서 여러분들 당연히 수혜를 받고 있는 더블 테마의 수급을 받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 제일 큰 상승을 보여주면서 십일 퍼센트 고가를 찍고 무려 천억 원이나 들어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요, 일 차 상승 이후에 여러분들 옆으로 횡보하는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매수하셨습니까? 어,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했는데 그 이유는 맞아요. 이렇게 고가놀이 패턴을 보여줬다는 거죠. 그러면 일 차 상승 이후에 눌림 파동 뭐예요? 이 차 파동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일 차 상승, 이 차 눌림 파동, 삼 차 파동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겠다? 여러분들 일단 일 차 파동이 언제까, 어디까지 올라갔어요? 삼십구 퍼센트, 약 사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이 자리에서 눌림 구간 끝 지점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다 여러분들? 그렇죠. 정확하게 팔천 원 선까지는 먼저 올라가주는 흐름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 수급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어, 많은 분들이 외국인들이 오늘 빠졌는데 어떻게 내일 다시 급등합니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무릎을 탁 치셔야 될 게 뭐냐면 지금 오 일 동안 순매수했던 사람들이 바로 키움증권입니다. 키움증권과 미래에셋 뭐예요 여러분들? 대표적인 개미 투자자들이 많은 곳이죠. 그런 개미 투자자들이 제이피모건, 우리 외국인들과 함께 어디서 매수를 순매수를 했다? 이 자리에서 순매수를 했었다는 거예요. 자, 모든 주가는요, 여러분 수급에 의해서 움직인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주가를 옆으로 횡보시키는데 엄청나게 많은 대금이 필요하거든요. 엄청나게 많은 거래량이 필요해요. 무려 여러분들 칠월 십오일 날은 칠백오십억이고요. 그 다음에 칠월 십일 날은 이백팔십억, 그리고 다시 한번 칠월 십구일 날 이백억이 들어오면서 얼마다? 총 여기서 어, 거의 천오백억 이상 가까이, 가까이 넘게 들어가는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걸 개미분들이 다 만들어줬다? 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큼직큼직한 물량들이 들어왔다. 그렇다는 건 개인들 중에도 분명히 큰 손이 있을 거고요. 중요한 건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오늘 추가적인 상승에 있어서 외국인들은 나갔는데 그 물량을 다 받아주면서도 어때요? 정확하게 분봉상 보세요. 상승폭의 중간폭을 정확하게 지켜주고 상승으로 마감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우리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많은 테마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에요. 이런 기업일수록 다재다능함 속에서 가장 중요한 건 테마의 수급이 정확하게 들어오기만 한다면 이렇게 급등을 하게 됩니다. 자, 보세요. 우리 언제였어요? 이때도 급등을 하고 했고요. 또 어, 계속해서 테마의 수급만 이어진다면 계속해서 급등할 수 있는 게 바로 한국비엔씨라는 종목이에요. 그런데 우리 바이오 기업들 다 죽을 때 어때요? 그때 똑같이 테마의 수급을 못 받은 우리 한국비엔씨가 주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일 차 상승 이후에 눌림, 대눌림 발생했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삼 차 상승. 그러면 여기 짧게 일 차, 삼 차 파동, 그 다음에 길게 일 차, 삼 차 파동이 이어진다면 여러분들 지금 최소 목표가는 어디까지다? 이만 원 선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한 게 바로 한국비엔씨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은요, 무조건 홀딩하면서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 그렇죠. 자, 육천오백 원을 하락 돌파하는 큰 음봉이 내일 당장 나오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일단 홀딩하시고 수익 극대화하는 자리 만들어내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항상 뭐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한국비엔씨는 유통 비율이 많은 기업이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중요한 것보다 이럴 때일수록 개인들의 수급, 외국인들의 수급, 기관들의 수급을 움직이는 빠른 기사 체크를 하면서 여러분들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지 않으면 옆으로 횡보하는데 굳이, 맞아요, 시드가 묶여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지금 우리나라는요, 대세 상승 구간이라 말씀 분명히 드렸습니다. 우리 코스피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우리 코스피 차트 대세 상승 구간인 거 맞, 맞죠? 정확하게 다시 한번 turnaround 하겠다는 큰 캔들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는 건 다시 대세 상승 국면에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 쌓아갈 수 있는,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갈 수 있는 여러분 테마의 수익을 노리셔서 뭐다? 계좌 쌓아나가야 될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곳에서 함부로 매수하셔서 뭐다? 물려있다, 여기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우리 한국비엔씨 실시간 대응과 함께 다른 종목들 잡아가면서 어떻게 수익 나는지 저의 기준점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통방 들어오실 수가 있겠고요. 오늘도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급등 예상 테마 말씀드리면서 자, 아홉 시 전에 시초가 단타 급등 예상 종목 바로 블루엠텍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종목만 던져주고 그냥 마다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를 하기 때문에 오늘 블루엠텍 매수 내역들 정확하게 보시게 되면요, 매매 내역 공개해 보겠습니다. 자, 매수하고 본전에서 전부 청산을 했습니다. 왜? 맞아요. 시나리오가 불일치됐기 때문이죠. 이 블루엠텍을 이때 여러분들 매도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된다? 큰 하락폭 맞고 지금 물려있겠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다? 이런 수익들 우리 십구 퍼센트, 팔 퍼센트, 십일 퍼센트 수익 챙기면서 시초가 매매 단타로는, 단타로는 지금 손실 없이 삼 주 동안 내내 이어지고 있는데 삼십팔 퍼센트 수익 구간 챙겨가는 건 뭐다? 실시간 대응이 정말 정말 중요한 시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 우리 한국비엔씨 주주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소통방 초대 도와드리면서 계좌 쌓아나갈 수 있게, 그리고 한국비엔씨에 대한 실시간 대응 통해서 최고가 목표가에서 매도 대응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따라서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이 소통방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들어오신다고요? 어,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 영상에서만 말씀드리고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한국비엔씨의 앞글자 우리 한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면서 어, 여러분들, 여러분들 계좌 쌓아나갈 수 있게, 그리고 다른 종목들 매수, 매수 매도 타점 공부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혜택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요. 맞아요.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제가 칠월달 이 차 히든 종목도 지금 한국비엔씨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거거든요. 칠월달 일 차 히든 종목 삼부토건도 우리 좋은 수익 구간 냈고요. 다시 한번 잡아가면서 여러분들과 수익 구간 쌓아나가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칠월달 이 차 히든 종목도 일 분만 집중하시면 최소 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제가 갖고 왔으니까요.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칠, 팔월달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제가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사월달 히든 종목이었던 엘에스 에코에너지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권 나왔고요. 오월달 히든 종목 폴라리스 오피스 오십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권 나왔습니다. 자, 히든 종목 유월달 어, 지에스글로벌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권 나오면서 삼 개월 동안 여러분들 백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 챙겼는데요.
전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 있죠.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저의 매수 매도 내역들을 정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 차, 이 차, 삼 차 매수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 비중 꽉꽉 채워서 백 퍼센트 정도 수익권 잡았고요. 자, 오월달 히든 종목에도 폴라리스 오피스도 정확하게 매수하자마자 어, 칠 일 만에 상승 보여주면서 이 차 매도를 통해서 수익권 꽉꽉 챙겨 나갔습니다. 자, 유월달 히든 종목 지에스 글로벌 여러분들 매수하자마자 급등 나오면서 여러분들 삼 일 만에, 이틀 만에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권 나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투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저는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왔는데요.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로서 이렇게 투명하게 방송 그리고 실시간 소통과 함께 이렇게 히든 종목 말씀드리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 우리 이제 앞으로 잡아가야 될 칠월달 히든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원화 가치 하락 속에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삼 개년 연속 매출 상승으로 든든한 상승, 재무적인 안정성 확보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거기다가 유통비율 오십 퍼센트로 큰 손이 충분히 드리블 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거기다가 저점 매집봉 다수 출현하면서 기관과 외국인 쌍끌이 매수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최근에 이슈를 가장 많이 받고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 사업과 신재생 에너지를 교집합하고 있는 종목. 그렇기 때문에 절대 매수를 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종목인데요. 바로 어떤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큰 손이 작정하고 매집봉을 들어올리면서 엄청난 바닥 매수 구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월달 히든 종목 일 차 히든 종목이었던 플레이디와 동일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에서 여러분 수급을 확인해 보면요. 외국인들의 연속 매수가 무려 십이 일 동안 연속되고 있다는 점, 거기다가 최근에 이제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시작했다는 점, 이게 뭐예요? 항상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이 가장 중요한 수급이다 라고 매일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개인이 털릴 만큼 털린 이 종목, 언제 터질지 모르는 최소 이 종목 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 기대하고 있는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 기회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방을 초대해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히든 종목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종목 여러분들 같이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매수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이 종목 차곡차곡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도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 본업 있으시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는데 또 생계도 지키셔야 되는데 이런 종목들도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어, 본업하는 저한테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뭐 일확천금, 인생 역전 이런 여러분들 허황된 꿈 절대 버리시길 바라겠고요. 저와 함께 조금 조금씩 제대로 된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 이런 종목 잡아가시면서 계좌 회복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종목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제 번호가 여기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종목만 띡 당겨주는 게 아니라 예, 매수매도 타점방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이유와 타점들 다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안심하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 우리 유월달 추천 종목 수익률만 해도 백 퍼센트가 넘어갔습니다. 전 투명하게 여러분들 손실 구간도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내놓으라는 사람도 많지만 그냥 유튜버직 이런 사람들이 자격증 있는 전문가는 아니라는 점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요즘 같은 힘든 세상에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시면서 저와 이 주식시장 오랫동안 살아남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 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